이렇게 해야지. 이천이십일 년 서해처럼 우직하게 잘 걸어왔습니다. 선배 시민인 어르신 여러분들의 힘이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해왔고, 이천이십이 년 음, 호랑이 해에는 정말 용맹스럽게 더욱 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상상하고 소통하고 더불어서 함께 성장하는 선배 시민과 저희 복지활동가들이 정말 두 손 맞잡고 가는 그런 큰 해를 만들어가기를 소망해 봅니다. 우리가 잃어버린 가능성을 찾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상상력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. 더욱더 많은 상상을 통해서 깃발이 되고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되는 그런 한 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기를 부탁드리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욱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가라.